안녕하세요. 피아코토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뵌 이유는 제가 이제부터도 마인크래프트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마인크래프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저가 엄양이 만든 저희 집입니다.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. 단, 막 무슨 맵 깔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이거는 내가 키우는 인형인데, 아, 좋아요. 우리 집이라서 제가 키우는 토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불. 아, 뜨거워. 내가 토끼 공개를 했잖아요. 네, 한 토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크게 만들어놨어. 길을 있겠네. 얘는 스노우예요. 제 친구죠. 이렇게 있고, 아유, 너무 깜짝하는데. 여기 토끼가 있습니다. 아, 자, 여러분, 소리 좀 줄였고요. 자, 목소리가 안 들렸다면 죄송합니다. 그리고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근데 토끼가 탈출했다. 근데 탈출했다. 아! 아! 안 돼, 내 토끼가. 안 돼! 여러분, 잔인하지만, 여러분, 잔인한 건 보여드릴 수 없으니 이따 토끼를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 봐요. 자, 여러분, 갔다 왔습니다. 월드 밖으로 떨어지는 건 아시죠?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. 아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잔인한 소리 하면 안 되니까. 랄랄랄랄라. 저기 신전입니다. 제가 타는 구름도 있고요. 여러분, 극혐 주의할 수도 있습니다. 극혐인 건 바로 저기 있습니다. 핵 극혐. 여러분, 핵 극혐입니다. 바로 용이가 싼 똥! 아, 안되겠다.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밥 먹고 계시는 분들 정말로 죄송합니다. 정말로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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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죄송하다고 했고요.
여기는 운동하는 데도 있고, PC방까지 있고, 병원도 있고, 저희 경찰서도 있습니다. 우리 집 같죠? 우리 집도 경찰서 있는데. 네, 축구장은 없어요. 아, 축구장이구나. 아, 말하면 안 되겠어. 내 집을 알잖아. 쌍! 공원이라는 데가 있어. 쌍땡 공원. 쌍땡 공원은 이 나라에 많겠지만 쌍땡 공원에 있습니다. 여긴 나무가 빠사진 나무고요. 여기는 물입니다. 여기 무인도. 저기 물의 시계, 여기 물의 세계. 자, 저 연구소까지 있습니다. 연구소 딱딱 들어오면 이렇게 있고요. 자, 딱딱딱. 자, 벽도가 오늘은 또 한방 했네요. 뭘 한방 했어, 이 자식아. 아, 왜 안 들어가지고 개빡치네요, 여러분. 진짜. 토끼 공개 옛날 했었는데, 진짜. 토끼랑 근데 안 닮은 것 같아요. 제 토끼는 눈두덩이가 검은색처럼 부어있고 몸이 하얀색이에요. 아, 지금 형이 진짜 TV 보고 있어가지고 개시끄럽네요. 문을 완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고요. 스노우는 아직 내 친구고, 여기는 하트가 그려주고, 여기는 우리 오늘 들어올 수 있는 카트. 자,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. 그럼 여러분, 다음 막 상황극 할 때도 다 여기서 찍을 거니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러면 다음 마크에서 봐요. 그럼 안녕!